안녕하세요. 길에게 길을 묻다 하봉길입니다. 오늘 제목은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 하는 유명한 경구죠. 영화로도 나왔고 소설로도 소개한 바가 있는 다른 스토리도 있지만 어쨌든 원시 불교의 아주 오래된 경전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너무 많이 들어봐서 다 아는 말이겠지만 오늘 저는 이 얘기를 가지고 좀 인간관계라는 부분을 가지고 저는 좀 접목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하는 내용 속에는 굉장히 다양한 장르의 그 게송이라고 하는 팔게송의 경전들이 쭉 나눠져 있지만 집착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많이 있는데 그걸 떨쳐내고 혼자서 가라 라고 할 때 그 대상들이 여러 개 있죠. 재산도 있을 수 있고 연인이나 가족이나 권력이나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에서 집착 또는 인간관계에서의 상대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세상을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같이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고 가장 인생에서 불행하고 힘들다라고 느낄 때는 다른 그 어떤 것들, 요인들보다도 사람 간의 관계에서 오는 그 힘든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어하죠. 점점 현대의 그 문명이라고 하는 게 개인화되고 점점 더 단절되는, 다 연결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미세하게 더 세밀하게 연결되면 될수록 점점 더 고립되는 게 희한하게 인간의 지금 현재 우리의 상태인 거죠. 현대의 상태가 그래요. 5G 시대를 맞아서 초연결 시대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물, 사물과도 다 연결되고 있는 시대에 우리는 소통의 부재, 연결의 어떤 그 부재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런 것들로 가장 심각한 현대인의 병이 생기는 거죠. 자신과의 문제도 있고 또 타인과의 문제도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이 연결에 대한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연결. 그래서 끊임없이 인간은 연결되고 접속되면서 이렇게 계속 소통돼야 되는데 단절의 시대가 오히려 더 심화되고 있는 시대인 거죠.
이혼율이 급증하고 연령대 상관없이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이거나 이제 갓 결혼한 그런 신혼들이거나 상관없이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꼈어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계속 계속 그런 갈등을 생기면서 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면서 굉장히 큰 고민 중에 하나, 그리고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구나. 다시 한번 새삼 느꼈어요. 저도 많이 그런 부분에서 요즘 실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제가 깊이 묵상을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그런 어려움이 한번 자기 인생에 이렇게 닥쳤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를 어떻게 적용시킬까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좀 깨달았던 부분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얘기할 때 인간이라고 얘기하면 이 인간의 사람인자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기대고 있는 그런 글자다. 그래서 사람은 서로 의지할 대상을 찾아서 이렇게 기대는 존재가 필요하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서로 의지해라. 이렇게 우리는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게 마치 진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고 하거든요. 자식이나 부모나 부부나 연인이나 모든 것들을 다 떨쳐내고 혼자서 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또 한편으로는 인간은 의지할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가 의지할 대상을 찾게 돼 있다. 서로 의지해라. 그런 말들로 또 우리가 두 말이 상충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게 진짜 맞는지, 어떤 때는 이거고 어떤 때는 이건지 그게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저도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헷갈리는 인간관계를 살아왔어요. 왜? 항상 베풀어야 되고 서로를 책임져야 되고 서로를 감싸 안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게 기본 룰로 우리는 배웠잖아요. 어떤 관계를 맺을 때는 서로 간의 관계에서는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의지해야만 관계가 유지된다 라는 말로 항상 우리는 들어왔어요. 그게 마치 진리고 굉장한 어떤 깨지 못할 만큼의 단단한 어떤 우리의 머릿속에는 고정관념으로 남아있죠. 근데 저는 이번에 생각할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툭하면 다 책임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예전에 사업을 할 때도 직원들 뽑고 다 책임진다. <laughs> 내가 다 책임질게. 네 인생 내가 책임질게. 툭하면 그런 말 했어요. 책임진다고.
근데 하나도 사실은 책임을 안 지는 거죠. 그렇게 쉽게 말은 하지만 책임질 수 있는 관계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말인데, 책임져 줄 수 있는 관계는 인간들은 그 누구도 서로를 책임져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의지하는 것도 인간은 인간을 절대로 의지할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예수님이 사랑하라 하는 말 하나 외에는 한 말이 없다 이거죠. 사람은 믿을 대상도 아니에요. 신뢰를 한다, 누군가 누구를 믿는다 할 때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에요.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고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착각을 하죠. 내가 믿는 사람, 나는 저 사람을 믿기 때문에 함께한다, 신뢰한다, 의지한다. 그리고 저 사람과 함께 하면은 저 사람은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다. 내가 저 사람을 책임져야겠다. 이런 관계 우리는 우리를 서로를 똘똘 묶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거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고 하는 말 속의 근본 어떤 의미는 그런 거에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 누구에게 대해서도 사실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능력이 없어요. 우리는 누군가를 절대로 책임질 수 없어요. 어떻게 인간이 인간을 책임질 수 있을까요? 책임을 못 져요. 그러면은 인간은 어떻게 서로가 서로를 상대해야 되느냐? 난 너를 책임질 수 없다. 엄격히 따져보면 사실은 책임질 수 없는 관계거든요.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책임질 수 있겠어요? 책임 못 져요. 지 인생이죠. 자기 인생이요. 부부간에 어떻게 책임을 지겠어요? 책임 못 져요. 각자 자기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어떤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서로가 서로의 이해관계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적절히 협업하는 관계에서 이럴 때는 서로가 서로에게 약속한 것들을 서로가 서로가 지켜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근데 그게 책임지는 게 아니에요. 자유롭게 자기 마음이 내켜서 그것을 요구할 때 그에 상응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죠. 서로가 서로에게. 대가를 지불하는 관계인 거지 책임져 주는 관계가 아니에요. 엄격히 따져보면 거래 관계인 거죠. 그 조건이 안 맞으면 언제라도 접속은 끊겨지게 돼 있어요. 우리의 뇌 구조가 그래요. 함수가 짜여질 때 이 알고리즘은 조건이 충족되면 연결되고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끊어지게 돼 있어요. <laughs> 근데 우리는 그 착각하죠. 늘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족관계, 부부관계가 늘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에요. 엄격히 따져보면요. 출근하고 나가는 순간 끊어진 거예요. 접속은. 지 삶 따로 내 삶 따로예요. 각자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 막 살다가 다 잊어버리고 서로 삶을 살다가 들어오면 잠시 또 조건이 가정이라고 하는 집이라고 하는 그 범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접속이 서로가 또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접속이 되나요? 또 들어와서 그냥 뭐 서로 핸드폰 보다가 인사 잠시 하고 또 각자 생활을 하는 거예요. 실상 우리가 연결돼 있다고, 늘 연결돼 있다고, 늘 같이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알고 보면 그 잠시 찰나 잠시 접속했다가 또 각자 헤어져 있는 거예요. 그 조건이 맞을 때만 서로가 접속이 되는 거죠. 연결됐다가 끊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잔상은 늘 연결돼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그 연결의 조건은 뭐냐면은 조건이 맞아야 돼. 조건 함수가 이럴 때 이렇게 연결하라라고 하는 그 알고리즘이 성립될 때만 연결되는 거예요. 같이 있어도 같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같이 있어도 딴 생각 서로 하는 거예요. 딴 말 하고 있고 소통도, 대화를 하고 있어도 소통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 연결 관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 본질적인 부분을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오해를 하냐면, 내가 연결이 항상 되고 있다고 나는 착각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쪽이 연결이 돼 있지 않다는 걸 딱 알고 나면은 배신감을 느끼고 서운함을 느끼죠. 아, 나는 이렇게 얘를 생각하는데 얘는 나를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네 하는, 나는 그 잔상에 남겨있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서 순간 서운한 마음을 가지는 거죠. 나는 늘 너를 이렇게 생각해 왔다 이거죠. 근데 천만에 나도 너를 항상이 아니라 그 필요할 때만 잠시 생각했을 뿐인 거죠. 근데 우리 잔상은 늘 생각해왔다. 나는 너한테 늘 이렇게 해줬는데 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상대는 느낄 때 언제냐면은 나는 너한테 이때밖에는 잠시 접속한 기억이 없는 거야. 상대는 잔상이 그렇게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왜 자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기 삶을 살다 보니까 그렇게 늘 24시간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근데 이쪽은 24시간 나하고 묶여있고 매여있는 존재라고 늘 생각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괴리감이 크기 때문에 배신감이나 상처를 받는 거죠. 우리 인간의 생각은. 그래서 근본적인 저는 이제 이런 주장하는 사람이 아마 저 말고 어떤 사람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굉장히 저는 충격적인 주장일 수도 있는데, 사람 인자의 그 인자의 해석이 이때까지 서로가 의지하고 기대해야 되는 존재다. 인간은 절대로 홀로 설 수 없고 독불장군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는 항상 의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의지할 대상을 내가 찾았다라고 하는 게 비로소 결혼이고 비로소 친구고 직장이고 이런 사람들을 나는 의지한다. 우리가 서로가 의지하고 있다라고 우리를 구속시키잖아요. 얽매고 있죠.
그 개념이 저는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항상 생기는 거죠. 그것 때문에 생기는 근본적인 생각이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을 미워하고 인간이 인간에 대한 실망을 하고 그 기대치가 안 채워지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굉장한 반발심이 생기는 거예요. 기대가 강해지는 거죠. 나는 의지할 대상이라고 생각해요. 얘 싹 비켜니까 쓰러졌다. 난 얘 때문에 쓰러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얘를 의지했는데, 난 너를 믿었는데 네가 배신을 해? 네가 이 자리에 없어? 그리고 나는 네 때문에 난 넘어졌다. 그렇게 생각하는 근본 개념이 잘못됐다는 거죠. 인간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에요. 여기에 서로 의지할 대상은 없다. 이게 기본 생각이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거죠. 왜 이제 논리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릴 적에는 성장하지 못한 갓난쟁이 아이 때나 어린아이 때는 의지할 대상을 찾게 돼 있어요. 누군가 양육을 해줘야 되죠. 보살핌 필요하죠. 그럴 때는 만물이 돌아가는 시스템이 그렇게 양육 단계에서는 누구라도 도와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의지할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양육 시스템에 의해서 그들을 이제 이렇게 지탱시킬 수 있는 힘이 돼주죠. 그게 부모가 다 죽고 없으면 누군가라도 와서 어떻게 하든 간에 성장할 수 있도록 받쳐주는 게 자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성장을 했어요. 다 컸어요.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성인이 됐다. 그럼 항상 하는 말이 뭡니까? 이제 너도 자립해라. 너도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직장도 들어가고 니도 네 경제적으로 네가 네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네 밥벌이, 네 앞가림은 네가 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당연히 내몰고 있고, 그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성인이 되면서 점점 사회생활을 혼자 할 수 있도록 자립할 수 있게 하잖아요. 어린아이 때부터 자립하는 법을 계속 단계적으로 배워요. 유치원에 갈 때도 그렇고 이제 부모하고 떨어져서 지내보는 훈련을 시키는 거잖아요. 자립할 수 있는 훈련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장성한 사람, 어린이 되고 성숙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자립하는 거죠. 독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이 비로소 온전히 혼자 홀로 설 수 있게 될 때 한 사람 몫의 가치를 온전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까지 우리는 나아가도록 만들어주는 교육을 시키고 있고, 그렇게 돼야 되는 게 정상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의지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언젠가는 의지하고 있는 대상들에서부터 홀로 서기를 해서 일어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는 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자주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건강해지는 것. 그게 건강한 성인, 성장한 성인이라는 거예요. 성인이 됐죠. 그러면은 혼자 살아야죠. 그죠? 혼자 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혼자만 살아라가 아니라 오롯이 혼자 살 수 있도록 설계돼 있고 자기는 혼자 독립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한 건강한 성인이 되는 거죠. 인격체가 온전한 인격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인이 돼서도 항상 누군가 의지할 대상이 필요하고 항상 누군가에게 기대야 된다면 그 사람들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 신체적으로 장애를 가진 사람은 누군가의 보살핌이 필요해요. 장애를 가졌으니까. 그 사람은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없는 어떤 핸디캡이 있단 말. 그런 사람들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보살피면서 필요하죠. 보살핌이. 그죠? 정신적으로 장애가 왔을 때도 보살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건강하다라고 얘기할 때 나는 정상적으로 사회 삶을 내 한 몫을 다할 만큼의 내가 충분한 나는 내 앞가림을 한다라고 할 때는 누군가 의지할 대상을 더 이상 찾지 않아도 되는 단계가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머릿속에 어떤 생각, 인간은 항상 의지할 대상이 필요하다고, 스스로 연약한 존재라고, 스스로 보살핌이 필요한 존재랍시고 스스로 장애인으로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내모는 거죠. 부족하다 이거예요. 근데 온전히 건강한 사람들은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갈 수 있는 거죠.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진정한 건강한 사람은 시키지 않아도 혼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롯이 혼자의 삶을 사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주변 사람 다 필요 없고 독불장군으로 살아라는 얘기냐? 그게 아닌 거예요. 건강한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면은 인간관계에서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 없으면 안 돼라고 할 때 그 이 사람 없으면이라는 게 뭐냐면은 의지하는 거죠. 이 사람에게 속박돼 있고 결속돼 있다라는 게 이 사람에게 집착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 사람의 틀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의 동굴 속에서 못 나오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동굴 게송이라고 수타니파타에 그 나와 있는 무소의 뿔처럼이 그 들어있는 그 경전이 수타니파타에 나와 있는 경전 속에 보면 동굴 게송에 그런 게 있죠. 동굴을 떠나라 이거야. 네가 나가면 집 밖은 위험해, 이불 밖은 위험해 하고 단단하게 그 네 보호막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네가 의지하고 있고 네가 진짜로 이 집착하고 있는 그런 것들 속에서 동굴을 박차고 뛰쳐나가서 돌아다녀라. 자유롭게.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동굴이 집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뭐 연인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고 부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내가 생각하는 동굴, 나는 이거 없으면 안 돼라고 하는 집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 끊어버리고 내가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할 때는 뭐냐면, 이 사람이 없어도 된다라는 개념은 이 사람 너 필요 없어 가, 이런 개념을 완전히 단절시키고, 이 사람은 이제 너는 원수, 너는 필요 없어, 내 인생에 사라져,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자유롭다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 게, 나는 이제부터 자유를 선언하고 나는 혼자 살 거야 라고 했을 때 이거 혼자 살 것이라는 그 홀로섬은 다 헤어지고 다 없이 살아라가 아니라, 나는 오롯이 혼자로서도 완전한데 내가 필요에 따라서 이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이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이 사람하고도 나의 삶을 공유할 수도 있고 이 사람하고도 나의 행복을 나눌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어떤 것 한 사람의 딱 그 구속을 가진 그 사람에게만 이걸 해야 된다가 아니라 다양한 모든 것에서 내가 열려 있을 때 내 필요에 의해서 내 조건이 충족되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 열려 있는 상황에서 자유롭게 그들과 만나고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과 행복을 나누고 그들과 삶을 나누고, 그러다가 또 그 연결 필요가 끊어졌을 때 집착을 해서 그 사람, 아 이제 내 곁을 떠나갔구나가 아니라 필요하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사람이다 하고 또 다른 환경이 됐을 때 또 다른 만남을 누구와도 편하게 할 수 있는 대상, 그게 자유로움이고 그게 건강한 사람인 거죠. 집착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내가 그렇게 집착하지 않고 나는 그 사람을 대할 때 편안하게 대해준다라고 할 때는 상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상대도 나에게 집착하거나 나만 생각하거나 상대도 나 없으면 안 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상대도 언제든지 나를 항상 1분 전에는 잠시 생각했지만 딴 생각하고 있는 상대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운 거죠. 서로가 서로에게. 그럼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접점이 생겼을 때는 아 정말 그때 이어지는 감정으로 친숙하게 대하다가 또 접속이 끊겼을 때는 또 각자의 삶을 살다가 그렇게 연결이 됐다 끊어졌다 하는 게 수도 없이 반복되는 게 인생이거든요. 근데 넌 늘 나하고 연결돼 있어야 돼. 너는 늘 나하고 연결돼 있지 않으면 안 돼. 그 개념이 우리를 딱 강하게 붙들고 있기 때문에 구속시키는 거죠. 서로를 서로를. 넌 나하고 결혼했으니까 넌 절대로 나 외에는 딴 사람 생각하면 안 돼. 근데 인간이 그러나요?
나가고 나면 딴 생각 하는 거예요. TV 보다가도 TV 속에 나오는 멋진 연예인 보면은 그 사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 그거는 다르지. 아니에요. 머릿속에 온갖 쇼핑 생각부터 딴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생각에 자기 생각, 자기 남편, 자기 남자, 자기 연인, 그런 상대의 생각은 1도 없이 싹 사라질 때가 있어요. 연결이 끊긴 거죠. <laughs> 연결이 끊긴 거예요. 삽시간에 끊긴 거예요. 아예 개념이 싹 사라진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너 왜 내 생각 안 하고 있어? 너는 완전히 나를 이제 잊었구나. 본능인데 어떻게 해요? 순간순간 이었다가 헤어졌다가 하는 게 우리 컴퓨터 뇌가요. 이 시냅스라고 하는 이 구조가 뉴런이 이렇게 연결되고 끊기고가 디지털 함수처럼 연결과 끊김이 이진수로 순간적으로 연결되고 끊겼다 하는 그 신경 전달 물질로 연결되고 끊김이 수도 없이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 복잡한 회로 속에서 우리는 늘 연결돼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순간순간 연결되고 끊기고 있는 거예요. <laughs> 순간순간 잊어버리는 거지. 생각 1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럴 때 그거를 진짜 알고 나면 자유로움이 오는 거죠. 무소의 뿔처럼 자유롭게 되는 게, 나는 저 사람에게 집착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집착도 알고 보면 허상의 상으로 내가 묶고 있는 거죠. 알고 보면 나도 이미 끊겨 있어. 접속이. <laughs> 그걸 알고 나면 배신감이 들지 않는 거예요. 아, 당연한 거다. 그때 생각날 때 잠시 연결됐다가 끊기면 또다시 끊기는구나. 근데 그거를 우리는 배신감이라고 느끼면서 그 사람에게 계속 또 배신감이라는 상을 가지면서 그 사람을 원망하기 시작하죠. 그러면 끝까지 계속 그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러니까 신뢰를 줄 수가 없는 거죠. 마음을 못 주는 거죠. 왜? 저애는 나한테 마음이 떠나갔어. 이러기 때문에 마음을 못 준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마음이 떠나간 게 아니라 수시로 끊겼다 접속됐다 하는 그 회상 속에서든 언제서든 그렇게 그러는 존재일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laughs> 늘 그렇지 않으면 배신 때렸다 그러는 거예요. 그 마음이 계속 강해지면은 결국은 헤어졌다라고 하는 게 그 상으로 우리는 딱 닫아버렸기 때문에 헤어지는 거죠. 더 이상 만남이 이제 유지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인생을 알고 보면 세월이 지나고 또다시 사람들을 만날 때 누구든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그렇게 자유롭게 떠도는 거예요. 그게 여기에서 아주 거창하게 무슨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했다고 사막으로 우리는 수행을 떠나야 되고 막 굉장히 다른 세상을 가야 되는 것 같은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닌 거죠. 우리 일상생활, 편안한 생활, 그냥 아무 변화 없는 생활 속에서 이 개념만 바꾸면, 아, 그렇구나. 내가 의지할 대상이라고 하는 것, 나는 누군가를 책임져야 될 대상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아예 개념 자체가 잘못된 개념이었구나. 누구도 나는 책임질 수 없는 사람이구나. 누구도 나는 누군가에게 의지할 대상이 아니구나.
나는 누구도 의지할 대상이 없구나. 그게 외로운 게 아니라 그런 대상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접속됐다 끊겼다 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나 역시 수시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내 필요에 의해서 내 관심사는 계속 바뀌고 있구나, 나도. 그럼 저 상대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딱 바라봐주면, 그래, 우리가 이번에 주파수가 맞았네 하고 그 관심사가 맞을 때는 또 대화가 되는 거예요. 또 안 그럴 때는 또 각자의 삶을 사는 거죠. 근데 각자의 삶을 사는 게 그렇게 막 서운하고 그렇게 안타깝고 그렇게 막 미워 보이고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애정인데 그런 거를 집착된 상이 이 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책임지는 관계, 우리는 책임져 주는 관계, 네가 나를 책임지기로 했잖아 라는 것들이 계속 우리를 속박하고 있는 틀이 있기 때문에 그 개념만 벗어버리면, 아, 편안하게 인간관계를 할 수 있구나. 누구든 간에 누구든 간에 자유롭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근본적인 생각으로 바뀐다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갈 수 있는 거죠. 어떤 것도 집착하지 않는 거. 그 집착이라고 하는 게 내가 생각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독립선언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독립선언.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는 독립선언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게 내가 먼저 상대에게 강하게 바라고 있던 그런 그 의무감, 책임감들을 요구하고 있던 것들을 그럴 존재가 아니다. 인간은 절대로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인간은 믿을 존재도 아니고 인간은 의지할 존재도 아니다. 인간은 그저 그때그때마다 필요에 의해서 내 이 조건들, 내 상황이 맞으면 접속이 되고 아니면 언제든지 끊어지는 그런 찰나의 순간 속에서 이 생각들이 접속이 되고 끊기는구나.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해 보면 답이 나와요. 내 자신이 항상 그 사람을 생각하고 있다고 해도 항상 아니에요. 그 항상이라고 생각하는 상에 맺혀 있을 뿐이지 잠시 생각했다 또 딴 생각하고 컴퓨터 보고 있고 또 오락하고 뭐 사람 만나고 전화하고 그런 순간에 이 사람 생각 1도 안 해요. 그냥 늘 자기 관심사, 자기 주변의 환경에 새로 적응되는 그런 것들에 몰두하고 거기에 빠져서 지내다가 이 사람 만나면 또 비로소 생각하는데 우리의 머릿속에는 그 찍어놓은 상 때문에 우리는 늘 연결돼 있다고 믿고 있는 것 뿐이죠. 아니라는 걸 알고 나면 사람에 대한 집착이나 원망이나 그런 인간관계에서의 서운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놔질 수 있다. 그리고 상대를 바라볼 때 굉장히 자유롭게 바라봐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책임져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도 나를 책임져 주지 않는 존재인 거죠. 서로가 서로가. 그런데 우리는 연결되어 있는 존재이면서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끼치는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탁 느껴졌을 때 주파수상으로 느껴져서 주파수가 맞잖아요. 끌어당김에 의해서 서로가 또 연결이 됐을 때는 그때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그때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최선을 다하고, 또 접속이 끊기면 제가 접속이 끊겼다는 거에 대한 서운함을 가지면 안 되는 게 근본 원리 속에서 내가 나 자신을 확실하게 바라보면서 알고 있으면 저 상대가 그러는 게 전혀 불편하지가 않죠. 거기서부터 서운함이 사라지면 관계가 굉장히 많이 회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는 얘기로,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